아니요. 이 사주가 순탄치 않으세요. 맞아요. 올해 또 이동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순탄치 않은 거예요. 그 회사에 남자분이 하나 보이긴 해요.
혹시 연애운은 좀
그 얼굴에 연애 운을 물어본다고? 그리고 술 먹고 시비 걸지 마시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손 올려요, 이렇게? <laughs>
제가 20대 중반부터 나와 살고 있는데
네.
계속 좀 남들한테 생기지 않는 특이한 일이 발생하면서 최대한 2년이면 거의 다 쫓겨나듯이 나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 곳에 계속 정착을 못하고 있는데 이게 단순히 운이 나빴다기에는 매번 특이한 일이 계속 생겨요. 막 최근에는 집주인분이 갑자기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되게 나이도 젊고 돌아가실 만한 상황도 아니었는데 또 제가 이렇게 이사를 오면서 이분이 이렇게 되신 게 이전에도 막 명도소송에 걸린다든가 그 전에는 집이 경매로 넘어간다든가 이게 단순히 운의 흐름이 나쁜 건지.
아니요. 이 사주가 순탄치 않으세요. 쉽게 말하면 뭐 이런 말씀 드려서 좀 그렇지만 이 사주들 그 어느 무당집을 가더라도 너 무당 팔자야 소리 많이 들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를 가운데다 두고 주변을 보면은 나는 잘 안 되는데 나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또 잘 돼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아는 애하고 똑같은 거라. 우리도 죽어라 빌어드리잖아. 그래서 그분들이 잘 되게 빌어드리잖아. 그거랑 똑같은 맥락이라고 봐요, 저는. 단지 이게 뭐 내가 재수가 없어서, 아, 내가 뭐 사대가 안 맞아서 아니에요. 그냥 뭐 우연인 치고는 너무 이게 사실은 빈번하다 보니까 사실, 빈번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순탄치 않은 거예요. 생이라고 씁니다. 생이라. 이제 30대 넘어가면서는 그래도 빈도수가 좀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올해 또 이사해요?
지금 집주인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가족들끼리 상속 문제
네. 네. 맞아요. 올해 또 이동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연락했을 때 8월 중순에 연락을 주시겠다 해서 기다리고 있긴 하고.
네. 네.
아니요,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 집에서 안 내보내더라도, 왜 그러냐면 터에서 밀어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씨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점집 많이 이렇게 안 다니신다 그랬지만 뭐 그래도 2년 직구 갈 수 있는 선생님 계시다면 2년 직구 가시면서 전화로라도 요 주소로 갈 것 같은데 뭐 요게 어떨까요? 터가 어떨까요? 뭐 저게 어떨까요? 이렇게 좀 여쭤보시면서 다니시는 것도 방법이세요. 왜 그러냐면 이 사주는요, 쉽게 말해서 우리 같은 사람이 옆에 바짝 붙어서 죽어라 빌어줘야지만 그래도 조금 올라갈 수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팔자가 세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드센 팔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집에서 정착이 안 되면 밖에도 정착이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뭔가 불안해. 항상 마음속이. 그러다 보니까 생각도 많아지는 거고. 그게 계속 악순환이 될 거예요.
정착할 수 있는 시기가 있을까요?
네, 제가 봤을 때는 34, 35 정도 되면 조금 더 안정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좀 피해야 되는 운명 같은 게 있을까요?
피해야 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친절하게 들어오시는 분들.
아,
네. 진짜 말도 안 되게 제가 날 언제 봤다고? 약간 이런 느낌.
제가 지금 이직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네.
지금 제가 이직한 곳에서 계속 이 일을 하는 게 맞는지.
음.
어떤 일 하세요?
저 디자이너 일을 하고 있어요.
음.
조금 이 직업 자체가 내가 앞으로 계속 할 수 있는 직업인지가 조금 의문이 들 때가 많아요.
사실 이 사주가 블링블링한 사주예요.
네.
그래서 정착하기는 전 제가 봤을 땐 좀 힘들 것 같아요. 다만 우리가 뭐 정착하기 힘들어 그러면은 뭐 계속 뭐 1년에 한 번씩 이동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은 시기적으로 삼재라는 거 아세요?
몰랐어요.
네, 삼재세요. 본인이.
언제부터요?
이건 아 진짜.
올해서부터요. 네. 그래서 올해서부터 삼재다 보니까는 사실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거는 올해는 금전이었어요.
아, 제가 돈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네. 뭐 금전으로 힘든 거겠죠. 뭐 본인이 펑펑 쓰셔서 힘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직장을 좀 늦게 잡아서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래, 이동, 직장으로는 제가 봤을 때 올해는 이동이 없어요.
아,
네, 직장으로서는. 그래도 좀 참고 하시는 느낌이라 그 회사에 남자분이 하나 보이긴 해요.
네.
근데 그분이 조금 도와주는 느낌이에요.
많이 도와주세요.
웬만하면 제가 봤을 때는 삼재팔란에는 이사라든가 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안 하는 게 좋기는 해요.
10월달에 근데 안 가는 방향으로 할 거긴 한데,
그 지금 현재 집.
네.
네.
근데 이제 여기가 토지거래 하고 들어가서 제가 잘 말씀드리면은 이 집을 사겠다는 사람이 오기 전까지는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아. 네. 맞아요.
근데 좀 저는 더 살 방향으로 갈 생각이긴 한데 3년 안으로 근데 집을 이사 갈 것 같긴 해가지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음. 네.
근데 그거보다도 일단 올해 이동, 직장 이동은 안 되지만 집은 분명히 이동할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뭐 대책을 좀 세워보시는 것도 방법이세요, 이거는. 아마 그쪽에서 뭐 내보내는 쪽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라
저는 근데 좀 왜 자꾸 제가 이렇게 이동을 잦게 하는지 좀.
그게 제일 의문이구나.
네.
그리고 좀 남들이 그냥 뭐 예를 들면은 흔한 사례로는 이제 전세에 살고 있었는데 월세로 변화 이렇게 바꾼다든가 이런 이유는 모르겠는데 매번 살짝 진짜 특이한 이유를 만졌어요.
네. 네. 네.
살고 있는 집이
네.
집주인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옆집이랑 호수로 착각해서 집주인이 집주인들도 모르는 채로 몇십 년을 살고 있었다가 설계도를 보고 어?
에?
뭔가 이상하다 해서 갔는데 이 집이 제 집이 아니고 이 옆집이 자기 집이었던 거예요.
아, 그런 경우가 돼요, 그게?
그래서 저도 그래서 처음에는 사기꾼인가 해가지고 전화를 드렸는데 너무 진지하게 말씀하셔가지고 서류를 다 떼보니까 이 집이 제가 산 집이 아닌 거예요.
네.
그래서 누가 명도소송을 하네 마네 그런 얘기가 오고 가다가 결국에는 제가 결국에는 옆집으로 이사를 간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결국에 그 집이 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 집으로 이사를 온 건데, 사실 이 집에 와서 뭐가 이렇게 잘 안 풀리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 이제 집주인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아 진짜 너무 평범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 집터는 제가 봤을 때 약간 절터 같은 느낌이거든요, 저는.
아, 되게 조용해요.
좀 조용해요, 집이. 그래서 절터 같은 느낌인데 본인하고 안 맞아요, 사실은. 뭐 손해를 안 받든 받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우리가 무시할 게 아닌 거는 터에서 밀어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번에 만약에 제가 봤을 때는 음력으로 9월이나 10월쯤 되면은 분명히 얘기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쯤 돼서 저 만약에 인연 짓고 가는 선생님이 안 계시다면 저한테 집 리스트는 어쨌든 본인들이 몇 군데 보실 거잖아. 만약에 이사 나가라 그러면 그 중에서 내가 그 우리 선생님하고 맞는 터를 한번 잡아드릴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그 터에서는 좀 오래 앉아 있을 것 같거든.
그럼 제가 막 동서남북이 이렇게 있을 때
네.
네.
그냥 갔을 때 좋은 방향이에요.
동서요.
동선.
네. 북쪽으로는 가면 안 돼요. 본인은 하다못해 머리도 북쪽으로 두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이게 가물사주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가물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북쪽에 두게 되면 일단 잠을 잘 못 자요. 그리고 가위도 좀 잘 눌리는 편이고 꿈도 많이 꿔요.
저 꿈을 진짜 맨날 꾸는데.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꿈을 꾸게 되면 숙면을 못 하거든, 사실. 그래서 뭐 보통 이제 옛날 방식대로 치면 침대 동서남북으로 이제 뭐 소금하고 고춧가루 섞어 갖고 논다든지, 아니면은 뭐 개운법이라 그래갖고, 뭐 이제 뭐 소주로 각을 하고, 뭐 맹물로 또 각을 하고, 뭐 이런 경우가 있기는 해요. 그거는 제가 이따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한번 집에 가서, 어차피 큰 돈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집에 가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집 분위기도 좀 틀려질 거고, 느낌상. 그리고 머리도 좀 맑아지실 거고.
네.
본인이 일단 그 집을 이사 나가기 싫다고 하니 일단 한번 칠 건 치고선 앉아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그거는 본인이 혼자도 다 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여기 오면서 좀 막 그렇게 큰 일은 없었긴 했는데 좀 건강이 최근에 조금 안 좋아서 그런
삼재팔란 때문에 그래요.
아,
면역이 떨어진 느낌이에요, 저는.
지금요?
네. 그냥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다. 그냥 뭔가 짓누르는 느낌이 든다. 그럼 100% 면역이에요, 그건.
근데 머리가 너무 자주 아픈데 검사를 다 받았는데
네. 아니요, 이상 없다고 나올 거예요.
아,
네. 맞죠? 이상 없다고 나오죠?
네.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좀 어릴 때는 가위에 너무 자주 눌리고 했었다가 또 그런 게 아예 없어졌거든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애매한 사주라니까.
아,
무병이라 그러기에도 애매하고 아니라 그러기에도 애매해요.
몸이 어릴 때부터 약하긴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건강 관리부터 피검사라도 좀 받아서 혹시 염증 수치가 높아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다만 이제 여자분들 보통 이제 자궁, 본인도 자궁벽이 좀 약한 느낌이 들어오긴 해요, 저한테는.
맞아요.
네. 그러면은 통증도 있거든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우리 보통 뭐 6개월에 한 번씩 여자분들 산부인과 가서 추적 관찰 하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만 잘 해주셔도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눈에 딱 보이는 거는 없어요. 그리고 이 목에서 그 머리로 올라가는 혈관, 그 정도 아픈 느낌은 들어오기는 해요. 근데 그것도 여기 그 두통 근육이 있어요. 그것만 마사지 잘해줘도 또 괜찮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개운법 하고 나면 어쩌면 또 두통도 없어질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웬만하면 본인은 씨 같은 경우에는 상가집 가지 마시고, 네.
네.
특히 삼재팔란에는 더욱더 가지 마시고, 웬만하면 안 가시는 게 좋아요, 본인은. 외려 하반기서부터는 좀 안정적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집 하나 빼면. 집 하나 빼면 하반기는 조금 안정적으로 갈 것 같아요, 느낌에.
네.
뭐 사람이 나쁘게 들어오는 것도 안 보이고,
네.
뭐 본인이 지쳐하지도 않는 느낌.
별로 막 그러지 않.
네.
네요.
그래서 그냥 즐겁지도 않아요, 사실. 즐겁지도 않지만 막 지쳐갖고 막 억지로 하는 느낌도 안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려 올해 하반기에는 외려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 연애운은 좀 있을까요?
그 얼굴에 연애 운을 물어본다고? 왜?
그냥 없어가지고.
버려. 욕심이 너무 많아.
저요?
제가 근데 좀 결혼 늦게 할 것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의뢰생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그것도 본인 스타일이에요.
어,
내가 빨리 하고 싶으면 빨리 하는 거고 늦게 하고 싶으면 늦게 하는 건데, 저는 조금 늦게 하는 걸 추천드리기는 해요. 근데 본인은 조금 빨리 안정적인 거를 원하시는 것 같거든. 그렇기 때문에 33, 4 요 정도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저는 하고
저,
그러니까 있어야지.
있나요?
네, 연애운은 올해 하반기에도 9월, 10월 음력으로 9월, 10월에도 그때 을해생이라고 했습니다. 7월은 초사은날이라 강의연이라고 했습니다. 네, 한번 오방기 한번 뽑아봅시다. 우리가 어떻게 되든지. 옳습니다. 을해생이라고 했습니다. 7월은 초사은날이라 강혜연이라고 했습니다. 자손나비. 올해 그저 다 남자 들어와서 연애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만 잡으십시오. 들어왔네. 올해 본인도 노력해야 돼. 네, 왜 그러냐면 연애는 나도 구하러 다녀야지, 남자가 들어오기만을 기다린다면 그거는 올해는 못한다고 봐요, 연애.
제가 노력하면 그럼 33, 4살
아, 저는 충분하다고 봐요.
그런 분이신.
네, 충분, 30, 그러니까 넷이 거의 맞을 거예요. 네.
제가 연애를 하면서 뭐를 많이 바꿔야 될까요? 제가 저한테 빨리 질린다 해야 되나?
근데 그 남자분도 본인한테 빨리 질려요. 좀 무서워하는 애들도 느껴지거든, 나는.
저를요?
네.
대부분 좀 그랬던 것
네. 왜 그러냐면 너무 남성이세요.
같아요.
그러니까 좀 여성이어야 되잖아.
네.
<laughs> 머리만 길었어. <laughs> 내가 봤을 때. 거의 남성이세요.
음,
그러다 보니까 남자애들도 아씨, 이거 뭐지? 동성이랑 좀 이런 애들만 만났던 것 같아. 좀 약한 애들. 남자들이.
좀 바보 같은 연애
네. 왜 그러냐면 그러다 보니까 좀 여자 여자한 친구들을 찾는데 그 친구들은 부드러운 사람을 찾는데 본인은 좀 거치세요. 그러다 보니까 연애가 그렇게 오래 지속이 되지는 않는 느낌이에요. 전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부드러워.
네, 좀 여자 여자 해줘. 그러니까 남자 만났을 때만 조금 가면을 써도 좋을 것 같다. 예, 그래서 정말 마음에 드는 남자가 생겨서, 그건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에 드는 여자 만나면 최대한 가면을 쓰고 결혼에 골인하려고 노력하잖아. 근데 반대로 여자분들도 좀 그렇게 해도 된다고 봐요. 가면 쓰고 결혼에 골인하고 나서 바뀌면 어때? <laughs> 모든 사람이 결혼하면 다 바뀌잖아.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렇게 해서 일단은 목적은 결혼이니까, 안정적인 생활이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 만날 것 같긴 해요. 사업하시는 분보다는.
아, 저 사업하는 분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을 만날 것 같아요.
네.
프리랜서나 아니면 뭐
아니요, 딱 직장 다니는 사람이어야 돼요.
아, 저,
안 그러면 남자 들들 볶을 거예요, 본인. 내가 하고 싶은 거 못 하니까.
맞아요.
저는 좀 뭔가 그런 제가 하고 싶은 걸 우선적으로 해야 사람이어가지고 그걸 자꾸 상대방한테 강요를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맞아요.
근데 또 이제 바보 같은 애들만 만나니까 또 막 그냥 다 맞춰주고 하니까 제 말 맞는 것 같고.
<laughs> 네.
좀 뭐라 그럴까 같은 경우에는 편한 상대를 만나신 거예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들.
아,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연애가 그렇게 길게 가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도 아직은 한국은 남자애들이 뭔가 우선권을 갖기를 원하거든. 근데 여기에 연애에서는 우리 저기 씨가 주도권을 잡고 가니까 항상 그게 좀 불편했을 거예요, 남자애들이. 그리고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해요, 혜연 씨 앞에 서면 남자애들이.
네, 맞아요.
네. 그냥 억지로 무슨 소 진짜 도살장에 소 끌려가는 것 마냥 그렇게 만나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조금 연애를 스타일을 조금만 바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러면은 또 연애도 조금 오래 할 수 있고, 그리고 결혼도 또 생각 우리가 해야 되는 시기이니까, 올해 차 조심하셔야 돼요. 운전하세요? 혹시 킥보드는 타세요? 바퀴 달린 것들 조심하세요, 올해. 그걸로 인해서 다치거나 아플 수 있어요. 네.
자전거 타요.
그러니까. 그것도 마찬가지 바퀴 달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전거도 조심히 타세요. 자꾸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사람이에요.
뭔가 대인관계에 항상 고민이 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아마 씨 입장에서는 내 인생에 31살 오면서, 20대에서부터 치면은 이제 10년, 11년 정도 오면서 제일 큰 고민은 그걸 거예요. 대인관계.
제가 데리고 가야 될 사람 같은 건 없을까요?
아직은요.
없어요.
네. 근데 너무 급하세요.
근데 이제 흔히 말해서 귀인이라고 해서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그 귀인도. 어쩌면 33, 34 결혼할 시기에 오는 남자가 귀인일 수도 있어요. 꼭 나를 뭐 물질적으로 도와주고 금전적으로 도와주고 뭐 이러는 게 귀인만은 아니에요.
제가 그러면은 이성을 만날 때 어떤 사람을 만나면 저하고 시너지가 잘 맞는 걸까요?
센 사람.
아, 똑같이요?
나같이 센 사람.
겉으로 센 사람 말고.
속으로 센 사람. 네.
아, 네.
자기도 겉으로는 안 세 보여요. 근데 이제 우리 선생님들, 저를 포함해서 아마 다른 선생님들도 느낄 거예요. 그 아우라가 있어요. 너희 장군줄이구나, 얘는. 이런 느낌이 들어와요. 그리고 술 먹고 시비 걸지 마시고.
<laughs> 네.
왜 이렇게 술 먹고 시비를 거니? 왜 자꾸 그걸 보여주시는 거지?
술 먹고 시비를 건다기보다는
너무 바른 말을 하시나?
네, 좀 술을 먹고 자꾸 진상짓을 하는데 그만해 라고 대부분 술 먹는 사람들은 그만해 하면 좀 자기가 좀 절제당한 것 같고
맞죠, 맞죠, 맞죠.
제대로
같아서 자기를 취한 사람 취급했다고 해서 좀 기분 나빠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이 사주가요, 12구설이 좀 빈번해요, 사실은. 평생 이거는 따라다닌다고 봐요.
진짜요?
네. 그래서 대응을 하지 말라 그러고 나는.
아,
근데 뭐 보통은 뭐 12구설 있으니까는 뭐 해라 이러는데 저는 대응하지 마라 그래요.
저희 아빠가 희한하게 좀 많이 아프세요.
네. 강씨 있죠?
네.
아버지 무슨 일 하세요?
저희 아빠 최근에도 수술하셨고.
네.
근데 저희 가족 중에 그렇게 아픈 사람이 없어요.
아니요. 이게 아버지가, 그러니까 아버지를 보면 아버지 밑에 스님이 보이긴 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네 쪽 사람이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쩌면 아버지는 이런 게 어쩌면 신병으로 또 다치는 걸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유 없이 다쳐요. 이유 없이 아프고. 그러다 보면 뭐 대장도 잘라내고 전립선도 잘라내고 막 이래요. 이분도 직성대로 못 사세요, 지금.
고집 진짜 지금 이제 좀 나이 드셔서 죽이고
네. 아니요. 자기 말만 말이세요.
아, 맞아요.
네.
고집 진짜 세요.
근데 괜찮아지실 거예요. 지금도 아프세요? 지금 아픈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수술 받고 지금 조금 치유 중인데 허리 디스크가 아니고 그 뼈 사이사이에 나사 박는 수술을 받으셨는데
네. 어디 수술하셨어요? 디스크? 이번에 그냥 아예 잘하셨네. 제가 봤을 때는 그거 이후에 병원 갈 일 없으세요.
아, 괜찮아요?
큰 일로. 뭐 감기 몸살론 갈 수 있겠죠.
네.
근데 큰 일로 가실 일은 없으세요. 다만 이분도 한량 기질이 세세요.
네.
그러다 보니 사실 먹고 살려고 일하시는 거지.
이분.
네.
놀고 싶은 마음도 꽤 크세요.
아, 철이 안 돼요.
네. 그냥 애예요. 전 제가 봤을 때 그게 맞는 것 같아. 아버지도 여려 눈물도 많고 이 양반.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말고는 놀할 사람이 없어 또. 어쩌면 아버지가 가끔 야, 딸 술 한잔 하자 소리 하실걸? 그때 그냥 별일 없으시면 호응 좀 해주세요, 아버지하고. 그래서 아버지하고 뭐 맥주라도 치킨에 맥주라도 한 잔 시원하게 하시고, 아버지는 그걸로 스트레스를 푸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음,
그래야 말은 또 듣거든, 아버지가.
네. 아, 맞아요. 조금 들으세요, 요즘에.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이제 뭐 한 잔 또 기분 좋을 때 아버지 뭐 좀 요런 거 좀 내려놓거나 고치셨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가시는 것도 맞을 것 같아. 왜 그러면 아버지나 딸이나 욕심은 더럽게 많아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인생 고달픈 거야. 조금 버릴 건 버리고 가셔도 돼요. 그래야 인생도 쉬는 타이밍이 생기지. 건강은 제가 봤을 때 괜찮아지실 겁니다, 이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뭐 이렇게 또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전화 주세요.
네.
전화 주셔서 선생님 뭐 이렇게 이렇게 좀 궁금한 거 있는데 뭐예요? 이러고 좀 여쭤보시기도 하고 하세요.
네.
괜찮을 것 같으니까 저는. 그러니까 전화 주셔갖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집 어떻게 됐는지 그것도 좀 나중에 가르쳐 주세요.
네.
네.
궁금하긴 하다 진짜. 왜 그러면 거기가 남자들이 싸움판이 되게 크게 벌어졌어.
아, 그래요?
네, 느낌이. 그래서 의절하는 수준까지 가는 느낌이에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괜히 또 고래 싸움에 새우등 안 터지게 어쨌든 저도 여기서 좀 빌어 드릴 테니까 한번 빌어서라도 한번 앉혀보자, 그 집에.
제가 만약에 그 집에 더 산다고 해서 저한테
나쁠 건 없어요. 네. 나쁠 건 없어요. 나쁠 건 없고, 단지 그 집은 사람이 들락날락거리면 안 되는 터예요.
아,
친구들 될 수 있으면 자제시키세요. 그게 맞을 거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